안녕하세요. 여기여 고대표입니다. 우리가 아는 풍경입니다. 제 뒤에 뭐가 있어요? 63빌딩 보이네요. 이 대교를 건너면 63빌딩이 나온다. 그럼 이 대교는 원효대교다. 그리고 화면 이쪽으로 돌려볼게요. GS 에클라트 건물이 있는데 또 옆에 저기 포르쉐도 있고 서부 이촌동 일대예요. 그리고 지금 높게 세워진 이 건물 뒤통수가 바로 국제 업무지구입니다. 그러면 제가 밟고 서 있는 이 땅은 원효로에서 가장 한강변에 가까운 땅. 자, 서울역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서계, 청파, 원효로 1가, 2가, 3가, 4가. 여기 원효로 4가입니다. 원효로 4가에 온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아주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. 동네를 한 바퀴 돌을까요? 이쪽으로 와보시죠. 제가 큰 거부터 얘기해서 디테일하게 안으로 좁힐 거예요. 어떤 이야기를? 부동산에 관한 이야기를. 자, 이쯤이 좀 한적한 것 같아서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있는데, 제 앞에 있는 이 펜스 쳐진 블럭들 있잖아요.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죠. 원효로 4가 한강변에. 자, 원래 현대자동차 부지였고 앞으로 6층 정도 규모의 건물이 올라가는데 현대자동차 미래연구소입니다. 뭐 여기서 뭐 드론 택시를 개발을 하든 하겠죠. 24년 11월 달에 서울시 발표가 하나 있었는데요. 우리 드론 택시 UAM, Urban Air Mobility, 그래서 UAM이랍니다. 그거를 이제 내년부터 상용화 하겠다는 거예요. 근데 그 첫 번째 구간이 용산, 김포, 삼성, 잠실 요 정도 구간이 될 것 같고요. 여의도도 마찬가지고. 그걸 이제 상용화 하겠다는 거예요. 드론 택시를 타고 날아다닐 수 있는 기술은 갖춘 지 이미 좀 오래됐습니다. 지금도 사람 타고 날 수 있어요. 근데 나머지 하늘길을 어디로 개척을 할 것인지, 뭐 보험 관련 문제, 법적인 제도 문제들이 정립돼야 되겠죠. 물론 이제 잘 아무 사고 없이 별탈 없이 했으면 좋겠는데 사고도 앞으로 뭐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. 그거에 대한 대응 전략이나 이런 것들이 세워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한 현대자동차 미래연구소가 여기 있고, 원효대교를 건너서 63빌딩이 저기 보이는데, 그러면 여의도 국제금융지구죠. 그리고 원효대교 이 서부이촌동 방향으로는 국제업무지구가 있고요. 원효로4가, 그리고 원효대교가 있다는 거는 또 무슨 얘기예요? 여기가 한강이라는 거잖아요. 한강변 블럭이 원효로 4가예요. 용산에서 한강변에 있는 블럭들이 몇 개 안 돼요. 원효로 4가, 이촌동, 한남동, 보광동, 뭐 서빙고동, 그 정도만 한강을 품고 있습니다. 나머지 우리가 이제 뭐 유명한 뭐 이태원, 뭐 후암동, 해방촌, 뭐 청파, 서계, 뭐 이런데 효창, 남영 이런 곳들은 한강을 품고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기대할 수 있는 건 뭐냐, 그 비싸디 비싸고 그렇게 이슈가 있는 용산인데 한강변이다. 한강변에 살고 싶다. 굉장한 엄청난 메리트 아닙니까? 그 중에 용산의 한강은 굉장히 멋있어요. 왜냐하면 배경이 여의도 라인이 보입니다. 굉장히 멋있겠죠. 불꽃놀이 할 때도 명소는 여의도 광장이 아니라요, 이촌동 일대예요. 그런 것처럼 엄청난 view를 자랑하는 용산 일대 한강, 그 블럭에 제가 원효로 4가에 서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오른쪽으로 보이는 아파트는요, 풍전 아파트고요. 저 멀리 지금 안 보이는데 이 길이 끝나는 시점에는 산호 아파트가 있습니다. 산호 아파트도 우리가 강변북로 달리다 보면 누구나 다 봤을 거예요. 지금 뭐 사업계획 승인 정도 난 것 같고 롯데건설이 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500 몇 가구 정도 되는데 일반 분양분이 많이 안 나와요. 다만 추가 분담금을 많이 내더라도 한강뷰 아파트를 가질 수 있는 특장점이 있죠. 그래서 전 세대가 한강뷰를 가질 수 있게 설계를 한다고 하네요. 참 기대됩니다. 산호 아파트까지 가기 전에 이렇게 풍전 아파트를 좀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참 풍전 아파트 위치, 미래가치적인 위치도 되게 엄청난 것 같아요. 여기서 이 풍전 아파트 주민들은 국제 업무지구를 100m 될라나? 걸어서 다닐 수 있어요. 훗날에 국제 업무지구가 지어지고 저게 활성화가 되고 나면 이 원효로4가 주민들은 걸어서 다닐 수 있는 아주 최직주 근접의 위치가 또 여기이기도 합니다. 자, 풍전 아파트 내로 들어가겠습니다.